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벌써 십이월이잖아요. 네네. 살짝 번개식으로 진행을 하는 건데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뭐 크리스마스 관련으로 뭐 그림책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고, 예전에 조카 위해서 준비했던 그런 영어 책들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 책들을 베이브레듀에서 구했기 때문에 링크를 걸어드리려고 했었는데 그, 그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 그 책들이 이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안타깝다. 좀 소개를 함께 해드리면 좋았을 텐데, 그러던 차에 벌써 한 삼 개월 정도가 지났죠? 그러다가 우연히 베이브레듀 대표님이랑 연결이 닿았어요. 이 대표님은 국내에 계시지 않거든요. 이제 본사가 영국에 있어서 연말에 덕담하면서 아, 예전에 그 책들 너무 좋았었는데 왜 공구가 안 되냐 여쭤봤더니 또 가능하다고 하셔서 이렇게 급하게 일정 좀 잡았어요. 오늘 보여드리는 도서들은 다 예전 영상 통해서 이미 소개해드린 적이 있고요. 그냥 지금 요즘 모든 물가가 다 올랐잖아요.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다 같이 구매하면 좀 공동구매 가격으로 제안을 해주시니까 그래서 한번 진행해 봅니다. Christmas Street이라고 제가 이 출판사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생각보다 오래되진 않았어요. 한 십이 년? Noisy Crow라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출판사다 보니까 여기 출판사 책들을 저희 조카한테도 선물해 준 적이 있고 이렇게 저희 가정에서도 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돼가지고 이제 또 크리스마스 관련된 그림책들을 저희 둘째랑 막 하나둘씩 꺼내서 보고 그랬어요. 빼놓을 수 없는 Christmas Street를 꺼내면서 아이랑 이렇게 입체적으로 세워가지고 그 안에서 아이가 책도 보고 그랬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도서들은 가장 저렴한 거는 맞아요. 그래서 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뭔가 크리스마스 관련으로 선물을 해야 된다거나 뭐 지인분들께 감사함을 표현해야 된다거나 그럴 때 이렇게 책 선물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서 네, 첫 번째로 Christmas Tree 소개해드려 보고요. 다음은 크리스마스랑 관련된 어, 그림책 묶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이것도 열 묶음으로 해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네고를 했어요. 그래서 어디서도 이 가격은 아마 만나실 수 없지 않을까 싶어요. 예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 영상이 어디인지를 모르겠어서 그냥 새롭게 아, 이런 책들이에요 라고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요. 이 도서는 유튜브에 어, Read Aloud로 누군가가 읽어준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어, 이거 좀 말이 많더라고요. 저희 딸이랑 읽을 때도 그 영상 틀어서 같이 그림 보면서 들으면서 봤던 책이고요. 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Frog in Winter이고요. Frog가 일어났는데 뭔가 좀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파악했어요. 알고 봤더니 음, 겨울잠을 자야 되는데 겨울 중간에 이제 일어난 거죠. 네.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면서 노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겨울잠을 안 자는 친구들을 막 살짝 부러워했었던 거죠. Aren't you freezing, pig? No, I'm enjoying the fresh, healthy air. Winter is the most beautiful season. 그래서 이런 애들은 겨울잠을 안 자도 되잖아요. 막 snowball fight도 하고, 그래서 살짝 나는 너무 추운데 왜 이러면서 친구들의 보살핌 아래 겨울잠을 자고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Hooray, it's good to be a frog. How wonderful, I can feel the sun's rays on my bare back. 그러면서 his friends were happy to see Frog so cheerful. 이렇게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토니 로스라고 I Want Snow. 근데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어, 일러스트레이터죠. 이 일러스트레이터의 다른 책들을 이미 본 친구라면 굉장히 즐겁게 볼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이런 짧은 그림책이고요. The Snow Beast. 다 크리스마스랑 관련된 그림책들을 한데 모아서 네, 묶음으로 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얘도 토니 로스. 네, 이렇게. A Message for Santa. Santa 해도 되고 Santa 해도 되고. 네, 그쵸? 음, 이런 식으로. 네. The Christmas Mouse. 이거는 글밥이 좀 많아요. 네. 이거는 그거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캐럴 풍자에서 만든 책입니다. 느낌도 되게 비슷하지 않나요? 네. 그렇고요. Snow Woman. 네, 이 작가의 책을 저희는 또 다른 책으로도 있어요. Not Now Bernard 그 책이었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진짜. 네, 이런 간단한 책이고요. 네, 이거 제일 마지막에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둘째가 a cat person이에요. 그래서 뭔가 cat스러운 아이가 옆에 있으면 되게 관심을 가져하더라고요. 네, 네. 이거는 이제 크리스마스랑 관련된 이야기죠. 음. 네. 네. 이런 느낌의 책입니다. 그림이 굉장히 되게 다양하잖아요. 저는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The Polar Bear Express. 이건 영화로도 있다면서요? 네. 워낙 고전 중에 고전인 그림책입니다. 네. 은근 글밥이 있어서 저 이거 읽을 때마다 아우, 말이 너무 길어 막 이랬었는데 <laughs> 그래도 아이들은 되게 재밌어 하니까. 네. 네. 딸랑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소리가 점점 안 들리게 되는데 음, 내가 늙더라도 The bell still rings for me as it does for all who truly believe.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자에게 들리나니. 네네. 이것도 굉장히 magical한 책이었습니다. 마지막은 Elmo's Christmas인데요. 네, 이건 또 시리즈로 있어요. 저희 딸은 이 시리즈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엘머를. 네.
이런 느낌의 책입니다. 이런 책 시리즈 중에 네, 크리스마스랑 관련된 버전입니다. 저희 딸은 이 캐릭터 관련으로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린 적도 있어요. 다음은 제가 예전에 조카에게 주었던 선물이 있어요. 그 선물 그 시리즈도 요번에 공구에 같이 넣었거든요. 가격 착하게 받아서. 그래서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만약에 필요한 분들 계시면 좋은 구매 찬스 되시길 바라겠고요. 네, 이거는 제가 지금 소장하고 있지 않아요. 조카한테 이미 줬기 때문에. 그래서 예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 그 책 안에 보여주는 거 있죠. 그거 같이 좀 넣어볼게요. 얘는 Together, Love, Wish, 그리고 Happy. 네, 너무 귀여운, 되게 느낌 포근하죠. 네, 얘는 심지어 rounding 처리도 잘 돼 있어서 더 마음에 들고요. 겉면이 이게 폭신폭신하게 만들어져서 만질 때마다 기분이 좋고, 얘는 이제 종이도 어, 이런 걸 합판지라고 하나요? 뭐라고 하죠? 두꺼운 종이여가지고 이제 구겨지는데도 조금 덜 민감한 나이, 엄마 아빠 무릎에 앉아서 읽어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너무 귀여운 그런 따뜻한 내용이 담긴 책입니다. 네네. 어린 아이들 두신 가정에 이런 책 추천드려요. 다음은 이 시리즈인데요. 이거는 저희 둘째랑도 잠깐 한번 쓱 봤어요. 제가 보여줬죠. 그러니까 뭐 망가지면 안 되니까. 얘는 felt flaps가 있어요. 그래서 Where's Mister Koala? 그러면 Here he is 이렇게 하면서 깍꿍놀이 하듯이. 네. 그래서 얘는 뭐 Where is 땡땡, 뭐 Where's 땡땡 이러면서 이제 나가는 책이에요. 근데 저희 둘째는 이 책을 되게 좋아했어서 요거는 조금 여러 번 보여줬는데 유니콘을 되게 좋아하는 시기가 있었어요. 어휴, 구겨졌다. Where's Missus Mermaid? 그러면 Here she is. 네, 이런 식으로. 저희 아이가 이 유니콘을 좋아해서 이거 따라 그리고 그러면서 놀곤 했었습니다. 네, 이런 식이에요. 얘는 앞전 것처럼 많이 쿵성되진 않지만 어쨌든 하드커버이고요. 어, 얘네 종이도 딱딱하게 되어서 좀 덜 다치면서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Where's Missus Car? 이런 거, 이런 식으로. Here she is. Where's Missus Tiger? 이러면서 보는 책. Where's Mister Astronaut? Where's Missus Engineer? 네, 그래서 느낌 오시죠? <laughs> 뭐 예를 들어 이런 건 강아지다. 네, 그러면 뭐 Where's Missus Cat? Rabbit? Where are you? 그러면 이렇게 거울이 있어가지고 나의 얼굴 보기 막 이런 거. <laughs> 이런 시리즈 책이에요. 되게 어렸을 때 보-, 다들 많이 보는 그런 책 시리즈입니다. 네, 이런 거. 네. T-Rex 이런 거. 네, 이건 이제 간단하게 공룡 배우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조심조심. 네.
그래서 요 정도 책이에요. 이것도 네, rounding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두꺼운 종이 책이에요. 네, 얘는 뭐가 좋으냐면 이렇게 책이 입체적이라고나 할까? 네, 이렇게 막 돌릴 수도 있고요. Peekaboo, tick tock, peekaboo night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네, 그래서 너무 어린 친구들은 뜯어먹을 수도 있으니까 좀 책을 어리지만 좀 책을 덜 뜯어먹은 나이에 보여주시기를 추천드려요. 저희 어렸을 때 이런 책이 있었는데 정말 솔직히 저희 애들이 다 뜯어먹었거든요. 네. <laughs> 근데 뭐 상관없다 하시면 사실 같이 노는 것도 방법이죠. 네, 이런 느낌의 책이에요. 이렇게 여기 있는 시리즈 모두 이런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네, Peekaboo Hugs 너무 귀엽죠. 네, 저는 이런 귀여운 책들을 뭐 영어로든 한국어로든 자주 만났으면 좋겠다란 마음이 있었어서 이런 거 많이 보여줬죠. 네, 그래서 저희 조카가 정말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cow, apple, bear, moon, love, sun, 그리고 house 이렇게 이런 느낌의 책이에요. 네.
네, 오늘 총 다섯 개의 시리즈를 소개해드려봤어요. 아, Christmas Street는 시리즈는 아니고 한 권의 board book이 되겠네요. 그래서 총 다섯 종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그리고 한 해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